그거는 총기를 들고 일어나는 하나의 그 폭동이야.
광주하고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? 광주 학살 대해서 모른다 난.
나는 국헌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국민의 자유와.
여기에 왜 이런 대규모 시설을 만들었다는 거예요?
팔십 년 십이월 준공식에 누가 오셨냐면은 내려다 보니까 아, 너무 예쁘고 또 내륙의 안전한 곳에 대통령 별장이 하나 있었으면 해가지고 짓게 된 거지요.
네. 네. 네.
원래 처음 지어질 당시에는 영춘제라고 불리다가 예, 팔십육 년도에 따뜻한 남쪽의 청와대라 해서 청남대로 개칭이 된 겁니다.
네. 영춘제. 네.
이게 본관이에요. 실제로 휴양을 오셨을 때 주무시고 생활하시던지 숙소라고 보시면 돼요.
음. 아. 여기 나왔네.
음.
충, 청남대 이용 십구 회 팔십사 박 백삼 일?
음.
어, 꽤 오래 있었네요.
음.
날로 또 보니까.
비워둘 그 화장실이 뭐 이렇게 금으로 도금이 되어 있다더라 그래가지고 <laughs> 실제로 손님분들이 이 키나 이런 걸로 이렇게 화장실 수도꼭지나 이런 거를 다 긁어보기도 하셨어요.
네. 진짜 금인가?
네, 이렇게 이런 정도의 도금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도금.
네. 지금은 이제 또 색이 좀 많이 바랬죠. 네.
네.
저는 이 청남대가 생길 때 내력이 국민들의 원성을 사면서 시작했고, 아무리 아름답고 귀한 곳이라도 시작이 그러함으로 설사 대통령에게 이와 같은 시설이 꼭 필요하다 할지라도 이것은 일단 여러분들께 돌려드리는 드리는 것이 저는 도리에 맞다고 생각합니다.
여기가 뭐 거의 창고인데요. 이 공간과 전두환 전 대통령을 이어주는 그런 뭐 물건이 하나 발견이 되긴 했네요. 기념식수, 전두환 대통령, 각하, 내외분 이래갖고. 여기 어느, 어느 아니 이게 무슨
부산시장이 여기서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나머지는 저기는 이제 대통령 집무실, 이 층이 이제 대통령 숙소.
이게 팔십사 년 준공되고 처음 들어왔을 때 들어온 가구들이 대부분인가요?
장인들이 이제 수제로 깎아가지고 여기 네, 전부 다 이 테이블이랑 뭐 소파, 그다음에 협탁 같은 것도 전부 다 이제.
네. 이런 것들 다. 여기가 이 층인 거죠?
네네.
이 층이 대통령이 쓰던 곳이라고 봐야 되나요? 어떻게?
네, 뭐 초반에는 뭐 대통령 숙소였다고 보시면 돼요.
네. 네.
오래된 가구고 뭐 시장에 내놨을 때는 가치를 평가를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저희가 폐기물 처리를 해야 되나 뭐 그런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뭐 경매를 하자는 제안을 해주셔가지고
네. 네. 네.
네, 화제를 좀 많이 모았던, 요즘은 저런 의자를 쓰지 않습니다만 골동품 같은 느낌이 있죠. 근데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었어요. 여러분 재밌죠? 아이템 자체가 바버 체어입니다. 예, 오십에서 백만 원까지 추정가 받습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삼백만, 삼백만, 삼백만 낙찰입니다. 패들 번호.
그럼 요번 경매로 생긴 이 수익금은 어떻게 써요?
이 낙찰금은 전부 다 저기 적십자사에 그 전달해가지고 그 구호기금으로 전달됐습니다.
네. 네.
복지원에 조치하고 사과를 베풀며.
발포 명령 부인합니까? 대통령이 광주 시민들에게 사과하실 생각 없으세요?
대국민 사과하라 이놈아! 전두환 이놈아!
한 번도 제대로 사과한 적은 없어요. 악인이라고 생각해요.
할아버지의 자존심이 될 수 있겠죠. 정말로 그 죄책감이 너무 커서 크지만 인정할 수 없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뉴스에 지식을 담다 스프, 저 주시은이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. 에스비에스의 지식 구독 플랫폼 스브스 프리미엄, 여러분의 하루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